예, 하나 둘 셋. 아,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 두 번째, 두 번째 영상 녹화하게 되겠는데요. 음, 제가 이 첫 번째 거 오공맘을 찍었었는데 <laughs> 너무 시작이 이겨버려가지고 중전차 독일의 일 차 중전차 트리 이칠오라는 티거의 티거 투, 게니스 티거의 투 개량형인 독일의 신형, 신형은 아닌데 이칠오라는 중전차를 한번 대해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칠오 독일의 구 티어, 구 티어 중전차입니다. 네, 시탑방이고요. 음, 영상을 즐겁게 보시고 추천, 추, 추천, 즐겨찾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모바일이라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게 그리고 이게 국내 서버이 아니고 아시아 서버라 사람들도 뭐 그렇게 엄청난 젖고수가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어, 전투 너무 들이대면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미니뱀, 여러분 제가 예전에 녹화했던 방송에서 그랬듯이 누누이 말하지만 미니뱀, 미니뱀 하나만 잘만 봐도 충분히, 아주 충분히 고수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네, 한 대 맞고 이때 과감하게 들어가줘서 적의 시선을 분산, 분산시켜줍니다.
네, 이로써 저기 포위망이 풀려버렸죠. 음, 좋아요. 이 게임은 때로 자신을 희생해서 팀을 승리로 이끌 줄도 알아야 됩니다. 하지만 아직 게임이 끝난 게 아닙니다. 하지만 적의 주요 전력들은 이미 개 묵사발이 나버렸죠. 뒤에서 돌아오는 전력과 현재 남아있는 잔존 전력, 이건 뭐 저희가 뭉쳐서 다니기만 한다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충분히 이겨요. 이건 적들은 이미 적들은 이미 이거 뭐 함정에 빠졌죠. 함정에 함정에 빠지다 못해 아주 헤어나오질 못하죠 그냥. 음, 흔들림. 음, 더 저기네요. 저걸 저걸 도와줘야 됩니다. 어, 잡았고요. 네, 무난하게, 아주 무난한, 아주 무난해서 너무 무난해서 영상을 올릴까 말까 할 정도의 무난함이네요 이거. 음, 좋아요, 좋아. 무난한 판이었습니다.